안녕하십니까. 뇌졸중이라고 하는 중풍의 침치료 처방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침 이야기에 나오는 병증 처방들을 하나씩 보아 나가고 있는데요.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보는 위장질환이나 견통, 오십견, 무릎 통증, 또 요통이나 부인병 같은 병증이 많은데, 우선 먼저 중풍을 보는 것은 지금 해외 복음 현장에 계신 분들에게는 중풍 처방이 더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뇌졸중은 흔히 중풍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뇌출혈이나 뇌경색으로 뇌가 손상되어서 뇌 기능이 저하됨으로 갑자기 쓰러지거나 마비 등의 현상이 나타나는 증상을 중풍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뇌출혈이라는 것은 뇌혈관이 터져서 피가 나오는 것이고, 뇌경색은 뇌혈관이 막히는 것을 뇌경색이라고 말을 합니다. 뇌출혈이란 뇌혈관 벽에 약한 부분이 터져서 출혈이 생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개는 고혈압으로 뇌혈관의 약한 부분이 터짐으로써 발생하는 것인데요. 특히 과도한 흥분이나 정신적 긴장, 과로 같은 것은 혈압을 상승시키기 때문에 혈관이 터질 염려가 있습니다. 뇌출혈 중에는 대표적으로 동맥류가 파열되어서 생기는 지주막하 출혈이 있습니다. 뇌출혈의 증상은 출혈이 생기면은 두통이나 현기증, 마비가 나타나고요. 또 이어서 구토가 나는 증상을 말합니다. 또 지주막하 출혈은요, 출혈이 되기 전부터 전조 증상으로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두통이라든가 어지럼, 일시적인 반신 마비, 그리고 언어가 어둔해지고 시야가 흐려지는 것 같은 그런 전조 증상이 보이면은 뇌혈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머리가 갑자기 터질 듯이 아프고 심한 두통이 있고 의식장애라든가 구토 같은 것이 있으면은 출혈이 시작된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전조 증상이 보일 때에 미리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동맥류를 한번 더 보겠습니다. 뇌혈관이 이렇게 흐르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나누어지는 부분에 혈액의 압력을 많이 받는 부분에서 동맥류가 생겨서 터지기도 하고요. 혈관의 약한 부분들이 늘어나서 이렇게 동맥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파열되어서 출혈이 되는 것이 뇌출혈입니다. 다음에 뇌경색을 봅니다. 증상에 보면 동맥경화증이 있는데요.
콜레스테롤이라든가 지방, 칼슘 같은 성분이 관상동맥 내부에 축적되어서 혈관 벽이 두꺼워지고 내경이 좁아지는 증상이 동맥경화증인데, 뇌경색으로는 협심증이 있습니다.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동맥경화증으로 좁아져서 생기는 것인데요. 심한 통증이 동반되는 것이 협심증입니다. 이 혈관의 한쪽 벽이 두꺼워져서 혈관 내부가 좁아져서 발생하는 증상이 협심증입니다. 그 다음에 뇌경색 중에는 심근경색증이 있는데요. 관상동맥이 완전히 막혀서 혈류가 막히면은 심장 근육이 괴사하는, 죽어버리는 그런 증상이 심근경색증입니다. 관상동맥이 이렇게 흐르는데 어느 한 부분이 막히면은 그 아래의 혈관을 통해서 심장 근육에 혈액이 공급이 되지 않으니까 바로 근육이 죽는 현상이 심근경색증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중풍을 주로 간이나 심의 이상으로 온다고 보고 있으며, 지나치게 노하거나 과로하거나 스트레스를 받는 등 간양이 상역해서 풍이 발생한다고 보는 견해입니다. 또 심화가 성하다든가 또 신수가 허해져도 열기가 몰리게 되므로 풍증이 유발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좌측 중풍은 간의 문제로 보고 우측 중풍은 폐로 보고 있습니다. 중풍 증상을 보면은 갑자기 혼절을 하거나 또 입이 돌아가는 거, 반신이 마비되는 거, 혀가 굳어져서 말을 못하는 것 같은 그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증상에는 전구기 증상이 있고 경증기 증상, 중증기 증상이 다릅니다. 중풍의 전구기 증상, 그러니까 중풍이 오기 전에 나타나는 증상은 두통이 있고 어지럼증도 있고 팔다리에 힘이 없고 나른하고 손가락에 감각이 이상해지고 정신적으로 흥분이 되거나 손이 떨리거나 말이 어눌해지거나 손발 등의 마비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시술 원칙은 상역한 간양을 끌어내리고 기를 통하게 해서 기혈 순환을 순조롭게 하는 것입니다. 혈압을 내리기 위해서는 주로 간경과 심포경, 동맥혈이를 위주로 해서 쓰고 있습니다. 십이정혈 사혈 때도 우리가 중풍의 전구기 증상을 봤지요. 갑자기 현기증이 나거나 비틀거리거나 졸도한다. 두통이 나거나 속이 미식거리고 구토가 난다. 팔다리에 힘이 쫙 빠지고 무감각해진다. 걸을 때 발이 둥둥 뜨는 기분이고 똑바로 걸어지지를 않는다.
말을 못하거나 발음이 어둔해진다. 한쪽 눈이 안 보이거나 물체가 둘로 보인다. 이런 것이 전구기 증상입니다. 이러한 증상이 보일 때는 현대에서는 바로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봐야 되고요. 평상시에 중풍을 예방하는 관리를 꾸준히 해야 될 것입니다. 중풍의 경증기 증상은 정신은 잃지 않고 다만 구안괴사, 입이 돌아간다든가 피부 감각이 둔하고 반신을 잘 못 쓰고 말을 제대로 못합니다. 현대의학에서는 뇌경색으로 보는 것입니다. 역시 시술원칙은 기혈순환을 잘 되게 하며 풍을 없애기 위해서 양명경, 소양경 혈위를 위주로 쓰고 있습니다. 한쪽이 마비되는 경우는 수족, 양명경을, 그러니까 수양명 대장경이라든가 족양명 위경 같은 혈들을 쓰는데, 처음에는 환자가 아픈 쪽에 시술을 하고 나중에는 건측, 건강한 쪽을 시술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중풍의 중증기에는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중풍에는 폐증과 탈증이 있는데요. 폐증은 주먹을 꼭 쥐고 이를 악물며 팔다리가 오그라드는 경우이고요. 탈증은 입을 벌리고 팔다리가 힘이 없이 축 늘어지는 현상을 탈증이라고 합니다. 중풍에 대해서 이론적인 면을 보셨는데요. 저는 그동안 해외 여러 나라들을 다니면서 침섬김을 하는 동안 가는 곳마다 많은 중풍 환자들을 만나 치료를 했습니다. 혼자서 눕지도 못하고 혼자서 일어나 앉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해서 휠체어에 의존하거나 엎여서 온 분들, 또 중풍으로 혀가 굳어져서 말을 못하는 분들, 눈을 감지도 못하고 또 어떤 경우는 뜨지도 못하는 분들을 많이 많이 치료했습니다. 그런데 중풍 치료는 알고 보면 아주 간단하고 쉽습니다. 치료를 하면은 금방 성과가 나타나고 또 치료 효과도 바로 눈에 보입니다. 여기까지 보시고 잠시 쉬신 후에 중풍의 침치료 처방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